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약간 어색하네요. 저는 유혜정이고요. 여의 아니고 아이혜정. 여기는 저희 학교 방송국 편집실, 회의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자. 지금 여기 뭐 방송 장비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회의도 하고 저기 이제 화이트보드에 뭐 잡담도 써놓고 여튼 다양한 이렇게 용도로 쓰고 있는 저희 학교 방송국이고요. 보시면 지금 삼월인데 벌써부터 과제랑 사수에 치여서 살고 있어요. 제 맘 아시죠? 전국의 취준생 여러분들. 이렇게 바쁜 시기에 왜 브이로그를 찍냐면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보이나? 아니 제가 방송국장 한다고 진짜 일 년 동안 별별 고생을 다 했거든요. 근데 학교에서 갑자기 영상부는 없애고 그냥 방송국원 활동만 하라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아니 뭐 작년에 학교 축제며 오프라인 행사들까지 다 취소되는 바람에 활동이 뜸했던 건 사실인데 그게 뭐 저희 부원들 잘못은 아니잖아요. 대신 온라인 수업 안내 영상도 제작하고 강의 녹화도 하고 나름 그렇게 살았거든요. 근데 폐부하라니까 일단 유튜브 하겠다 하고 막아놨는데 그래서 이렇게 오늘 대면 수업도 없는데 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유튜브를 하려면 유튜브에서 제일 중요한 유튜브 채널 프로필 만들어 볼게요. 학교에 등록금도 많이 내는데 전기라도 뽑아 먹어야 되니까 컴퓨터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작업할 땐 안경을 써줘야죠. 예전에 포토샵 진짜 조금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채널 프로필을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잘 못 만들어서 이렇게 한 거 아닌 거 아시죠? 요즘 이런 게 더 요즘 감성인 거 아실 거라 믿어요. 엉성한, 엉성하지 않아요. 채널 프로필을 다 만들었으니까 쉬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뭐 많이 한 거 아닌가? <laughs> 좀 그러면 쉬겠습니다, 저는. 너무 제 할 일만 하면 안 되겠죠? 좀 방송실 기자재들 좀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얘는 제일 많이 쓰는 액션캠 고프로. 되게 그냥 작아서 많이 쓰고 있고 간지용으로 쓰는 헤드셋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마이크도 있어요. 이게 약간 하이라이트인데 짜잔! 이거 뭐 저희 놀려고 산 건 아니에요. 뭐 근데 한번 놀아봤기는 한데 여튼 이렇게 노래방 마이크도 있고 음, 또 뭐 있지? 음, 여러분 이거 봐요. 제가 이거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처음에.
진짜 짱 신기해. <laughs> 모니터도 소개시켜드렸고 또 일정이 없어서 텅 빈 화이트보드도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 다 꽉 차 있었는데 텅 비어 있네요. 아, 그리고 저희 학교 휴게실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의 소중한 카메라를 <laughs> 들고 가겠습니다. 아! 짠! 휴게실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딴따란딴 짠! 아니 지금 이 화면에는 안 이뻐 보이는데 찌로 보면 진짜 이뻐요. 여기 일단 이 층. 네, 여러분 이제 휴게실에 왔으니까 또 저희 학교 휴게실의 제일 포인트 안마의자를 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기 앉아있으면 그 뭐더라? 브레인 스타일? 그게 되게 저는 잘 되더라고요. 기획에는 알죠? 아이디어 구상이 생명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 대박 날 것 같은데요? 저희 학교에서 나름 현준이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사진도 좀 보여드릴까요? 음. 네, 그러면 다음번에는 공대 남도산 현준이가 나오는 이현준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안녕!